아휴, 맨날 사고나. 에휴, 난 어차피 난 사고나 팔자야. 아, 몰라. 보험 처리하면 돼.
음, 그쵸.
죽을 수도 있어. 그래서 인간이 어리석으면 지 팔자를 지가 바꾸지 못해도 피해갈 수 있는데 안 좋은 거는 그 기회는 다 있거든.
피해갈 수 있는.
서울역 그지도 대통령 기회가 있었어. 저기 서울역에서 그지 왕초하고 있어. 하지만 이 사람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기회는 있었을 거라고 봐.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결혼을 한번 하시고 이혼을 하시고 다시 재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재혼을 하고 잘 사시는 분들이 계시고 똑같이 또 못 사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차이점이 무속적으로 좀 있나요?
모든 삶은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조상 탓.
네네. 아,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잖아요. 이런 말 흔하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잘 살면 내 탓이고 못 살면 조상 탓이다. 팔자 탓이다. 팔자 소관이다.
음, 네네.
이런데 물론 팔자 소관도 다 있어. 하지만 잘 못 살았는데 재혼했는데 잘 산 사람은 그래도 난 이렇게 봐.
네,
모든 인생은 신이 우지자지하는 게 아니고 내가 타고난 사주팔자가 우지자지하는 게 아니야.
네.
내 천성도 우지자지하는 거고 그 천성도 한번 그 천성도 돌아볼 수 있는 이 뇌, 내 정신 상태, 내 마음가짐, 내 돌아봄, 내 견해가 있을 거 아니야.
음, 네네. 네네. 네. 그쵸, 그쵸.
예. 그런 거에 대한 나의 의지.
의지.
쉽게 얘기해서 막 매를 맞고 살았어.
네, 네.
헤어졌어. 그럼 적어도 폭력적인 놈은 안 만나야 되잖아.
그쵸, 그쵸. 똑같은 사람을 만나면 안 되죠.
근데 꼭 똑같은 사람을 만나, 더한 놈 아니면.
아, 그쵸, 그쵸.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또 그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그래서 이런 말이 있잖아.
음,
매를 맞고 사는 여자는 계속 매를 맞아야 산다.
음,
그 사람은 맞는 게 좋아서 살까?
그러지는 않죠.
아니잖아. 꼭 때릴 놈을 또 선택하는 거야.
네네. 음,
그런 것처럼 인간이 조금 어리석어서 너무 그런 거죠.
네네.
돌아보지만 또 내가 돌아본 것만큼 다시는 이런 사람 만나지 않을 거고 이런 성향의 사람을 만나지 않을 거야. 내가 만약에 이런 성향 막 되게 폭력적이고 남자답고 막 이런 짐승남들 있잖아요.
네네.
뭐 짐승남 다 폭력적이라는 건 아니에요.
그쵸.
하지만 만약에 친구의 아는 지인이었어. 그 남자가 결혼하고 실패했는데 어떤 남자 알았는데 내 친구가 알아.
네.
그때는 그 남자가 그 친구가 그러는 거야. 아, 저 남자 예전에 내가 아는데 막 여자친구 때리고 막 그랬었대.
음,
응?
음,
이런 얘기를 들었어.
네네.
그러면은 아예 쳐다보지 말아야 되는 거야.
그쵸. 만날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이 여자는 또 까먹어.
네네.
이제 좋아하게 됐잖아.
아, 네네.
만난 지 며칠 안 돼서. 예, 사랑은 0.1초에 시작돼요.
그쵸. 네네.
매력도 느꼈고. 그 남자한테 고스란히 가서 물어봐. 당신 폭력적인 사람이야? 막 또 뭐 돌려서 물어봐. 또 친구를 보호하는 마음에서 뭐 드러내지 않고.
네네. 네네네.
그럼 누가 내가 도둑놈인 내가 도둑놈이야 하는 놈이 누가 있냐?
없죠.
그죠? 다 또 도둑질을 했다고 얘기해도 이유가 있겠지.
네, 없죠. 있죠.
그러면 또 그 이유에 대해서 굉장히 또 들어주게 돼.
음.
바보같이.
네네.
한 번 손댄 사람은 이런 거잖아요. 아무리 잘못해도 때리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동물과 사람이 비교되는 게 이성이라는 게 있는 건데 그럴 것 같으면 안 사는 거지, 안 보는 거지.
맞아요.
그치?
맞죠.
폭력적인 사람하고 어떻게 살아?
그건 안 되는 거죠.
그죠? 맨날 범죄자하고 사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쵸.
폭력, 가정폭력도 폭력이고 범죄니까.
범죄죠. 그쵸.
딱 범죄, 그러면 한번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라고 딱 알고 했는데 그 사람이 또 막 자기를 두둔해. 나는 너한테는 절대 그러지 않을 거야.
음.
난 널 진짜 사랑해. 마음을 막 또 핑계 댄단 말이야.
네네.
그러면은 또 믿는 거야. 믿어보는 거지 또.
그쵸, 그쵸.
그럼 전 남편은 날 때렸는데 미안해, 다시 내가 손 찍어 안 할게. 안 했을까?
없죠.
뭘 그렇게 잘못해서 맞았을까?
그러게요. <laughs> 네.
그치?
그렇게 되죠.
저놈의 성격이 더러워서 날 때린 거지.
그쵸, 그쵸.
그래서 난 헤어졌는데 또 그런 놈을 만났는데 그런 놈이라고 누가 암시까지 해줬는데 또 내가 또 물어보고 점검하고 또 아예 믿어본다.
그렇게 되죠.
인간의 어리석음도 많이 작용한다는 거야. 그래서 근데 인간의 어리석음이 왜 많이 작용을 할까?
음.
그 사람 팔자에는 맞고 살 팔자가 있는 거야.
네.
그런 험한 험한 사람들을 만나는 팔자가 있는 거지.
음. 네네.
그러면 저기 또랑이라는 게 있어. 막 잘 빠지는 팔자가 있다고 이해를 하자.
네.
근데 나는 진짜 또랑이 잘 빠지는 팔자야. 그러니까는 항상 조심해야지.
그쵸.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니야. 몇 번 빠져봤으면 난 재수가 없어.
그쵸. 네네.
난 또랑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 막 이러는데 어느 날 친구가 또 와서 얘기를 해.
네.
저기 가서 볼일 보러 갈 건데 야, 그쪽에 또랑이 있는 데가 많이 있대. 그래서 안 가는 게 좋지 않아? 좀 돌아가. 그럼 돌아가면 되거든.
그쵸. 돌아가면 되죠.
근데 돌아가면 또랑에 빠질 팔자라도 자기가 피해갈 수는 있잖아.
그쵸. 피해갈 수 있죠.
근데 또 이 사람은 또 그냥 간다. 조심해서 가야지.
음.
친구가 얘기해줬으니까 더 조심해서 가야지.
네네.
어리석은 거야. 그래서 그런 거야.
어.
그런 남자를 만나는 것도 이 사람 사주팔자에 들어있어.
네네.
하지만 인간이 좀 똑똑하고 현명하면 알면서 갈 필요는 없다는 거지.
그쵸. 알면서 갈 필요는 없는 거죠.
냄새가 나는데 또 설마 할 필요 없다는 거지.
그쵸.
그치?
네.
근데 그래서 또 매를 맞고 못 사는 경우가 있고, 잘 사는 사람은 말 그대로 그럼 팔자 이 사람은 한 번 결혼 때 다시 결혼하면 잘 사는 팔자일까요?
음. 네.
그게 팔자 있는 게 아니야.
네네.
한 번의 안 좋은 경험을 다시 되풀이하지 않는 현명함을 가지고 있는 거지. 응?
그쵸.
적어도 똑같은, 만약에 여기서도 못 살아도 전에랑 똑같은 실수는 아닐 거야. 똑같은 내용은 아닐 거야.
그쵸.
그치? 만약에 전에는 나를 때리는 놈을 만나가지고 고생했었으면 이제는 안 때리는 놈인데, 여기는 이제 또 어떻게 되냐, 다른 문제로 속을 수 있어도 현명하기 때문에 똑같이 때리는 놈 만나지 않아.
네네. 네. 음. 같은 문제로는.
그치? 알고 속지는 않는다는 거지. 또 당하지는 않는다는 거지.
음. 네네.
그래서 좀 사람이 어리석음도 많이 묻어 있어. 물론 팔자에는 깔려 있어.
네네.
결혼해서 좀 그렇게 살 팔자가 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얘기하죠. 너는 수명이 좀 짧다. 그러니까 항상 네 몸 관리 잘해라.
몸 관리 잘해라.
수명이 짧은데 몸 관리 잘한다고 그러면 수명이 길어지나요?
길어지죠.
길어져요.
길어지죠.
너는 수명이 짧다. 술 끊어라.
네.
넌 술 때문에 간으로 죽을 수도 있다.
음.
술 끊으면 간 좀 덜하잖아. 훨씬.
그쵸. 좋아지죠.
그쵸?
네.
오히려 그 소리 듣고 남들보다 술을 아예 안 먹어서 간이 더 좋아질 수도 있잖아.
그쵸. 가능하죠.
근데 그놈은 술을 먹다가 간이 썩어서 빨리 죽을 팔자라고 얘기를 들었어.
네.
그래도 또 듣고도 흘려.
음.
왜? 그런 팔자로 태어났으니까 그렇게 죽으려고 노력하는 거야. 알면서도.
네.
맞고 사는 팔자로 태어났으니까 피해갈 수 있는데 또 맞는 놈은 또 오긴 올 거 아니야.
그쵸.
자기가 현명함으로 밀어낼 수 있는데 기회는 있거든.
네네.
사람이 내가 이러잖아. 운이 좋다고 해서 다 좋습니까? 아니잖아.
아니죠.
조심하세요 그러잖아.
네네.
운이 좋다 그랬는데 나 왜 이러지?
음.
돌아봐봐.
조심했어야죠.
너무 방심했고 너무 현명하지 못했고.
음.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한 게 너무 이럴수록 너무 또 나대지 마라.
네. 네네.
더 움츠려라. 그런 현명함이 없는 거야. 그래서 그냥 뻔해. 누가 봐도 뻔해. 야, 너는 쟤를 또 만났어? 이젠 안 때린대. 똑같은 놈 또 결혼할 수 있다, 재혼이. 한 놈이랑 두 번 해도 재혼이잖아.
그쵸, 그쵸. 맞죠. 네, 그것도 재혼이죠.
그거 어떻게 말려? 그러면 그게 본인이 나한테 물어본 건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살 팔자인가요? 어. 하지만 그렇게 안 살할 수도 있는 방법도 있는데 지 팔자가 그러다 보니까 자꾸 그쪽으로 판단을 하는 거지.
네.
하지만 내가 조금 더 내 팔자가 이런지 하고 숙지했으면 피해갈 수 있다는 거야.
음. 네네. 그쵸. 피해갈 수도 있죠.
절에 갈 팔자라고 다 머리미나?
아니죠.
아니야. 공부 열심히 해서 공무원도 하고 대통령도 하고 뭐 스님이 또 어때서 그지?
그쵸. 그쵸. 맞아요.
하지만 뭐 누가 스님 되는 거 처음부터 좋아하는 놈 없잖아.
그렇죠.
그지? 그런 것처럼 인간의 영역도 굉장히 많다는 거야. 인간의 판단, 어?
음. 네네.
냉철함, 응?
냉철한
어리석지 않음에서도 많이 자. 그래서 인생은 뭐야? 운칠?
기상.
그래, 기삼이야. 기삼은 뭐야? 인간의 노력이지.
네.
인간의 노력은 뭐가 있어? 선택.
그쵸. 선택이 있죠.
그치?
네.
또는 인내.
참는.
그래. 또 하나 뭐가 있을까?
노력?
그래.
인내와 비슷한 노력. 맞아.
네.
그 세 가지 정도는 인간이 해야 해.
네네.
내가 인내하면서 노력하면서 인내를 해야. 또 그 전에 뭐 해야 돼? 내가 정말 이게 좋은데 이것도 그런 거 아닌 거 아닌 거 선택할 때, 그치?
네네.
현명해야.
음.
그래서 인간의 현명한 선택과 노력과 인내, 이것이 운칠이 만나면 참 작용을 잘하는데, 아무리 운칠이 와도 인간의 선택이 어리석고, 응?
네. 네. 음. 음.
인내심 없고,
그럼 끝이네요.
조금만 더 하면 서울대 가는데, 네 운은 서울대 가는 운인데 내가 공부하면 서울대 가냐?
네. 못 가죠.
인내심 있게 가고, 본인이 말했던 뭘 해야 돼?
노력.
노력을 인내심 있게 해야지.
그쵸.
노력 없이 얻어지는 게 어딨어.
없죠.
네, 그죠?
더 노력해야죠. 맞습니다.
내가 보기엔 로또도 연구하신 분들이 돼.
네.
<laughs> 그지 않아요?
그쵸.
그게 또 노력인 거야.
그럼 매주 사는 것도 노력이에요.
당연하지. 뭐 낭비도 낭비겠지만 뭐 당첨되면 뭐 한 방에 오는데 뭘, 그지?
네네. 그쵸.
맞아. 근데 많이 사면 안 돼. 로또는 5,000원씩, 때론 1,000원씩.
<laughs> 그쵸, 그쵸.
응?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로또 1등 당첨될 거야 하는 사람들이 로또를 안 사요.
그래.
네.
좋아. 어쨌든 네가 무단해라. <laughs> 근데 진짜로 그냥 그거예요. 팔자려니 하면서 포기하는 것도 인간이 어리석음이야.
네. 음.
에, 나는 맞고 살 팔자인가 보다 하고 그냥 내려놓는 그런 멍청함이야.
그쵸.
아, 맞고 살 팔자인가 보다. 앞으로 내가 이런 놈 만나지 말아야겠다.
음.
맞고 살 팔자니까 이런 놈 만나지 말겠다. 아, 나는 말 타다가 때로는 현재는 자동차잖아?
네.
운전하다가 사고가 많이 나는 팔자구나. 어?
음.
그러니까 에이, 앞으로 나는 웬만해서는 대중교통 이용하고 웬만해서는 운전하지 말아야겠다.
네. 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유, 맨날 사고 나. 에휴, 난 어차피 난 사고나 팔자야. 아, 몰라.
그냥 하는 거죠.
보험 처리하면 돼.
음. 네네.
죽을 수도 있어.
그쵸.
그래서 인간이 어리석으면 지 팔자를 지가 바꾸지 못해도 피해갈 수 있는데 안 좋은 거는 그 기회는 다 있거든.
피해갈 수는 있죠. 네네.
내가 서울역 그지도 대통령 기회가 있었어. 그러니까 대통령 못하고 내가 항상 얘기해.
음.
저기 서울역에서 그지 왕초하고 있어.
음.
그지 왕초가 더 힘들걸 대통령보다?
그쵸. <laughs>
<laughs> 그지가 얼마나 무서워.
맞죠. 네.
갑자기 생각 없이 뭐 법이 있어 뭐가 있어.
잃을 게 없잖아요, 일단.
그럼 대통령보다 더 힘든 정치를 하고 있는 거야 그 안에서.
그쵸. <laughs>
하지만 이 사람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기회는 있었을 거라고 봐.
그쵸. 맞습니다.
아무튼
네, 이렇게 해서 재혼을 해서 잘 사는 사람과 못 사는 차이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결국에는 인간의 선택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냥 자기 정비지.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